자꾸 이런 질문이 들어옵니다. 제국님은 유니온 캐릭터들 백오십에 최종적으로 템을 맞추게 되는데 그 전까지는 어떤 템을 끼셨나요? 안녕하십니까, 김제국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레벨 백오십까지는 어떤 템으로 개겼는지에 대해 다뤄볼 계획이에요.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렙 십 정도 때는 제가 어떤 템을 꼈을까요? 바로 이 영상에서 다뤘지만 저 같은 경우 리스항구에서 템을 사서 주문의 흔적 칠십 퍼센트 풀작을 하고 스타포스 오 성을 찍고 시작을 하는 편입니다. 잘 보면 지금도 여기 있습니다. 어, 여기서 샀거든요. 구라 아닙니다. 여기서 다 팔고 있죠. 지금도 끼고 있네. 크로스헌터 코인이 많다면 이런 것들을 착용해주는 편이죠. 여기 자세히 보면은 착용되어 있습니다. 베테랑 크로스, 베테랑 크로스한테 이런 식으로 착용이 되어 있어요. 이건 여건 되는 대로 하세요. 안 산 경우도 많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리스항로 장비를 꼭 맞춰야지 제 채널 사냥터 영상을 따라 하실 수 있어요. 돈이 없다고요? 말도 안 됩니다. 십만 메소면 충분히 되고 남으십니다. 그런 다음에 계속 개기다가 착용 레벨 감소가 달린 작품 무기 등을 구매해주는 겁니다. 제 부캐들은 다 착용하고 있어요. 착용 레벨 감소란 착용할 수 있는 레벨을 감소시켜서 약한 캐릭터를 낮은 레벨에 한순간에 강해지게 만들어주는 개 핵사기 템들입니다. 허나 요즘 쿰돌이 유저가 현저히 감소해서 가격이 매우 비쌀 수도 있지만 제가 육성할 때만 해도 춘추 쿰돌이 시대여서 개쩔었거든요. 아무튼 이건 그냥 착감 십오 내지 이십 정도로 쇼부 보시는 게 지갑 사정에, 사정상 정신건강에 좋으실 겁니다. 아무튼 저는 착감 작품무기, 얼굴 장식, 눈 장식 등을 활용해서 레벨 백이십까지 달리게 됩니다. 그런 다음 레벨 백이십이 되면 네크로 장비를 착용할 수 있게 되는데, 네크로 백이십 레벨 잡템의 가격은 현저히 가격이 낮으며 저 같은 경우 구매를 해줍니다. 단점이 있다면 약간 주문의 흔적이 많이 든다는 사실인데 그 정도는 감안을 해야죠. 참고로 작품 무기는 바꾸지 않습니다. 강화 지를 때 돈이 너무 많이 들고 그 잠깐 편하자고 저의 소중한 돈을 사용하기 싫었습니다. 저는 네크로 한벌옷은 귀찮아서 안 산 것 같네요.
지금 화면상에 보이는 이 템으로 저는 무조건 백오십을 달립니다. 어차피 백오십 대 최종적으로 템을 맞추게 될 텐데 솔직히 조금 지루해도 학교 수업 받는 것보단 재밌습니다. 견뎌내시고 백오십을 찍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여차해서 약간이라도 강하게 키우실 분들은 카루타 장비만 백오십 렙째고 나머지는 다 백사십 이하니까 레벨업을 하시면서 천천히 구매하신 것을 착용하시면서 키우시면 되겠습니다. 딱 하나 변수가 있는데요. 바로 블랙 세트입니다. 블랙 세트는 워낙 성능이 좋은 것으로 소문난 녀석들입니다. 이것을 끼고 이백 찍는 사람이 있을 정도니 그러신 분들은 자쿤 무기든 뭐든 필요 없습니다. 블랙셋을 끼시고 백오십을 찍으세요. 김제국은 레벨 백오십까지 어떤 것을 착용을 할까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쉽게 말하면 리스왕구템으로 자쿤 무기 전까지 개기기, 자쿤 무기 끼고 백이십을 찍기, 네크로 몇 개 착용해서 백오십 가기 입니다. 간단하죠? 네크로 장비를 끼게 되면 쿰돌이, 무릉돌이 할 때도 매우 도움이 되니 손해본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맞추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